요한복음 13장 36절로 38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지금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우리가 조금 전에 베드로의 고백 찬양을 드렸지만 본문 내용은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아는 베드로에게 있었던 유명한 주님과의 대화 사건 중에 하나죠. 아마 베드로에게 있어서 가장 후회스럽고 안타까운 사건으로 정말 이 대목을 성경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그러한 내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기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부인한다. 그것도 이처럼 호언장담을 해놓고 예수님의 예언대로 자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배신합니다. 그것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어디론가 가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베드로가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묻습니다. 아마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의도로 말한 것 같죠. 그것은 나의 가는 곳에 지금은 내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이 말씀, 예수님의 답변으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으로 질문했을 걸로 생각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 베드로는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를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정말 베드로의 마음은 뜨거웠습니다. 열정이 있었어요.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의 자신만만한 그 호언장담을 예수님께서는 받아들이지 않아요. 매몰차게 너가 나를 부인할 거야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런 목양의 관계에서 여러분이 목사님에게, 섬기는 교회 목사님에게 저는 죽도록 이 교회에서 목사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목사님이 아니야, 권사님은 집사님은 나를 배신할 거야 이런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당장 그 교회를 박차고 나가지 않을까요? 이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도대체 무엇을 근거로 이 베드로의 호언장담을 받아들이지 않느냐는 거예요. 단지 베드로의 평소 믿음이 좋지 않았다거나 베드로의 사람됨이 말뿐인 그런 것이었기 때문에 베드로를 믿지 않았을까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고 평가하는 그런 사람을 됨됨이를 보고 구분하는 그런 것밖에 되지 않겠죠. 예수님께서 이러한 베드로의 장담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베드로 개인에 대한 부정이 아니에요. 인간 자체를 부정하는 거예요. 모든 인간은 자신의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베드로가 포함된 거예요. 베드로는 주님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겠다고 큰소리치고 있습니다. 사실 베드로의 이와 같은 말은 그냥 한번 해본 말은 아닐 거예요. 그때만 해도 베드로는 그럴 마음이 있었고 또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어떤 위험이 닥친다고 할지라도 주님을 따라갈 자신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따르는 것은 인간의 의지나 인간의 믿음이나 인간의 자신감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의 자신감이나 의지는 항상 상황에 따라 변할 수가 있어요. 아무런 위험이나 어려움이 없을 때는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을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마음먹었다가도 막상 어려움이 닥치면 내 자신도 모르게 원망이 일어납니다. 똑같은 거예요. 그것이 인간의 모습이에요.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릴 수 있는 것은 인간의 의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즉 사랑의 능력이 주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랑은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 즉 인간의 사랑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신 주님의 사랑을 가진 자만이 주님을 위해서 자신을 버릴 수가 있고 자신을 포기하는 길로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 당시 베드로에게는 그런 주님의 사랑이 없었어요. 아니, 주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가를 몰랐습니다. 그저 자신의 사랑으로 자신의 열심으로 주님을 따라보려고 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베드로의 그러한 장담을 부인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에 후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지금은 따를 수 없는데 후에는 따를 수가 있다. 여기서 말하는 후에는 이 뜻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가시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신 후를 의미하고 있어요. 즉 성령께서 오셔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사랑을 품었을 때 비로소 그 사랑이 성도로 하여금 주님만을 섬기게 하고 심지어 자기 목숨을 버려서까지라도 주님을 따르게 한다는 겁니다. 맞죠? 그 비겁자, 스승을 배신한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니까 위대한 사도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결국은 거꾸로 매달려 순교를 당합니다. 자신의 말대로 했어요. 나중에는. 근데 그때는 자신의 힘으로 하지 않고 주님의 사랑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위대한 사도의 직분을 감당했던 겁니다. 때문에 후에는 나의 사랑이 너희를 죽음도 마다하지 않고 나를 따르게 할 것이다. 이 의미예요. 그러므로 본문 말씀은 베드로라는 한 개인을 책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어떠한 힘에 의해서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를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정답은 주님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그 사랑에 의해서 주님을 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어지는 것은 우리 인간의 힘이 아니에요. 우리의 스스로 믿음이나 의지로 주님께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하겠다 마음 먹고 믿겠다 작정한다고 해서 되어지는 것이라면 굳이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 없죠. 능력자는 주님이 아니라 바로 내 자신이 되는 겁니다. 성경이 인간을 무능력자로 말하는 이유는 바로 인간의 의지와 힘으로는 주님을 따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이나 생각은 지금은 내가 주를 위해서 죽을 수 있습니다. 큰 소리 친다고 할지라도 상황과 형편에 의해서 흔들리고 변하고 바뀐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편안할 때에 우리의 마음은 무슨 일이 있어도 주님을 믿을 것 같아요. 주님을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어려운 일이 닥치면 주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은 사라져버리고 자신의 육신을 지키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앞에는 새 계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어제 말씀 나눴죠? 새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즉 사랑의 문제라는 거예요. 어제 말씀드리기를 새 계명과 옛 계명의 내용이 다르지가 않다 했어요. 다만 다른 점은 옛 계명은 인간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법을 이룰 것을 요구하고 있고, 새 계명은 하나님의 법을 이루신 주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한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옛 계명은 인간의 사랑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의 법을 이룰 수 없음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의 연약함을 발견하는 거예요. 율법에 비추어서 나는 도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닫게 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이웃을 사랑하게 된다는 것이 새 계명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는 것은 너희 힘으로 사랑을 실천하라는 율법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로 만들겠다라는 선포예요. 그리고 사랑을 행하는 자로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신 겁니다. 오늘 베드로가 자신의 신변에 위험이 왔을 때 예수님을 부인하게 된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주어지는 새로운 생명에 대한 소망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신 길을 몰랐던 거예요. 즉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생명과 베드로가 생각하는 생명의 질이 달랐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은 내가 가진 생명을 포기하고서라도 버리고서라도 내가 얻어야 되는 절대적인 가치가 있는 것이었어요. 문제는 베드로가 그것을 몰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이죠.
죽더라도 예수님을 따라가겠다, 이 말은 했지만 막상 자신의 목숨이 위태로워지니까 예수님보다는 자신이 더 소중해진 거예요. 자신의 생명이 더 귀하게 여겨졌던 겁니다. 이러한 베드로에게 성령이 임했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예전에 말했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하늘의 생명의 가치를 깨닫게 된 거예요. 이처럼 성도는 예수님께서 이루신 하늘의 생명을 받은 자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예요. 거듭난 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가치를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얻는다고 해도 하늘의 생명보다 못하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성도예요. 이 말씀대로라면 우리 성도라는 존재가 얼마나 가치 있고 얼마나 존귀하고 얼마나 부요한 존재인가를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그처럼 부요한 자로 살아가지를 못합니다. 성도의 부요함을 증거하지 못해요. 그냥 세상처럼 세상 것을 가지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것이 성도의 나약함이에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는 결과입니다. 이렇게 볼 때 오늘 본문에 지금은 내가 따라올 수 없지만 후에는 따라오리라 말씀은 연약한 우리에게 큰 위로의 말씀이 아닐 수가 없죠. 우리 힘으로는 안 되지만 주님께서 이루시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소원해야 하는 것은 이러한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거예요. 우리에게 함께하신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할 때 그 사랑에 깊이 빠지게 되고 매이게 될 것을 우리가 소원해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주님의 사랑이 있다면 그 사랑이 우리들로 하여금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랑이 없이 신앙생활하는 것은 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주님의 사랑을 덧입지 않고 예배를 드린다, 헌신한다, 봉사한다, 이것들은 다 짐이 될 수밖에 없어요. 남에게 자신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은 억지이기 때문에 거기에 기쁨이 있을 수가 없어요. 감사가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내가 누군가를 도와줬는데 그 사람이 그것을 몰라줬을 때 섭섭하지 않아요?
그것은 내가 한 거예요. 주님의 사랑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주님의 사랑으로 행하는 자는 남을 도와줬다는 그것만으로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남을 도와줄 수 있는 상황에 놓였다는 거 얼마나 감사할 일이에요. 남을 도와줄 수 있는 건강이 있다. 남을 도와줄 수 있는 재능이 있다. 남을 도와줄 수 있는 물질이 있다. 감사할 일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섬김 속에서 사람을 보지 않고 그리스도를 보기 때문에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나 같은 자가 어찌 남을 돕고 섬길 수 있는가? 감사하지 않아요? 근데 그런 주님의 사랑이 없다면 섭섭하죠. 늘 내 힘으로 실천하려고 하니까 힘들죠. 피곤하죠. 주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가득하다면 굳이 우리가 발버둥 칠 필요가 없어요. 실천하라, 실천하라 강조할 필요도 없어요. 주님의 사랑이 그 사람을 행하도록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행함은, 섬김은 그리스도의 은혜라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믿음이 좋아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힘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섬기게 하고, 이 모든 것을 알 때 나의 그러한 행함을 의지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신실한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주님의 사랑을 덧입기를 갈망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무리 내 힘으로, 내 믿음으로, 내 능력으로 주님 사랑합니다. 목숨을 바쳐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베드로와 똑같은 거예요. 주님의 사랑을 덧입을 때, 주님의 사랑을 가치를 할 때, 성령으로 충만할 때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사랑을 덧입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베드로는 늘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을 잘 따르는 제자였고 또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끝까지 주님을 따르겠다고 큰 소리쳤지만 제가 하나님의 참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의 참사랑을 깨닫지 못해서 자신의 의로 하려고 했던 것이 정작 목숨의 위기 앞에 주님을 배신하는 베드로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보는 아침입니다. 이 말씀들이 우리의 심비에 새겨지게 하시고 날마다 성령 충만함을 덧입어 예수 사랑으로 가득하여서 날마다 우리의 행함이 우리의 섬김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렇게 베드로처럼 연약한 존재입니다. 사정과 형편에 따라서 날마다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새 믿음을 공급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을 날마다 따르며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며 복음이 증거되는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깨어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저들의 간구를 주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내가 너희를 도우리라고 약속하셨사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고 약속하셨으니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때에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시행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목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믿음의 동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질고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기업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간구하여 부르짖을 때 합심하여 마음을 모을 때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